안녕하세요. 창공입니다. 오늘은 숙소에서 걸어서 5분 정도 거리에 있는 렛츠 릴렉스라고 하는 마사지 샵으로 가는 영상을 찍도록 하겠습니다. 카타야에서의 마사지 시설과 서비스 비용은 다양한데요. 마치 벼룩이나 바퀴벌레가 나올 것 같은 곳에서부터 호텔 스파 수준의 샵까지 다양하게 분포가 되어 있습니다. 가격 또한 그에 따라서 차등이 된다고 보시면 되는데요. 가격은 대략 500에서 1,200 바트 정도면 나름 괜찮은 서비스를 받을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제가 지금 가고 있는 마사지 샵은 약1200 바트 정도의 고급 럭셔리한 마사지 샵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샵의 정확한 위치는요, 샵을 등지고서, 돌고래 분수대는 11시 방면에 있고요 어, 대형 쇼핑몰인 터미널 21은 약 10시 방향에 위치해 있습니다. 네, 다 도착했네요. 어, 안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Hello hello can i take pictures and photo okay